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꽃비연 인사드립니다. 오늘 주제는 미스터 허와 그 헌신자들 사이의 관계, 그 내부적인 미묘함에 대한 분석입니다. 자, 헌신자들은 미스터 허 주변에 자신의 꿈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 꿈 속에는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어떤 희망사항이라든가 자신의 불만족스러운 역경들, 삶의 고뇌, 또 풀어야 할 난제들, 이런 심리적인 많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혼자의 힘으로 극복해 나가질 못합니다. 자기 안에 무엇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지 못한다면은 항상 의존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자신을 신이라고 선언할 때 그 주변에 모여들게 되고 그 사람을 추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온갖 자신의 꿈과 희망과 환상을 심죠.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장님은 빛이 뭔지 모릅니다. 한 번도 빛을 본 적이 없겠죠. 그러나 그 장님은 빛에 관한 나름대로의 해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빛 주위에 자기의 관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체험의 부재입니다. 그러니까 그자가 아무리 빛에 대해서 아름다운 설명과 분석과 해석을 한다 하더라도 그자 자신은 빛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믿음은 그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미스터 허 주변에 있는 그 헌신자들은 자기 안의 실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안다면은 추종할 필요가 없거든요. 자, 장님이 눈을 뜨고 빛을 보는 순간 그 빛 주변에 관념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빛에 대한 희망을 뭐하러 갔습니까? 눈을 뜨고 그 빛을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체험의 부재입니다. 추종자로서의 꿈과 희망의 투영이 구체화되고 그것이 점점 강렬해질수록 자기가 만든 그 관념의 벽에 점점 더 갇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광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꽃비연의 원주 힐링 파크에서 하는 일은 그 믿음을 부수는 일이에요. 믿음을 부수기 위해서는 추종관계가 사라져야 돼요. 누구를 추종하지도 않을 뿐더러 또 어떠한 추종자도 거느릴 필요가 없는 그러한 경지. 그래서 미스터 허라고 하는 이 허구적인 가상인물과 그 주변의 헌신자들과의 관계라는 것은 사실상 동상이몽이 되는 것입니다. 미스터 허는 추종자를 통해서 자신의 꿈을 실현하려는 것이고, 그 추종자들은 미스터 허를 통해서 자신의 꿈과 욕망을 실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알지 못합니다. 단지 하나의 교리라든가 동일한 세뇌의 반복을 통해서 나름대로의 의미로 엮여진 거지요. 그것을 한마디로 가스라이팅이라고 합니다. 교리라는 것이 가스라이팅이에요. 400만 원만 있으면 구원받는 그러한 내용으로 이루어진 교리란 말입니다. 진리를 시장에다 내놓고 파는 거죠. 사람들은 이 기성품을 손쉽게 구하는 거예요. 시장에서 그 기성품을 싸게 사다가 그것으로 계속해서 자신의 색깔을 부여하고 자신의 욕망을 부여하면서 재단을 해 나가는 겁니다. 일단 돈을 갖다 바치죠. 에고 중에 가장 큰 게 돈입니다. 자, 그것을 헌납합니다. 액수가 점점 올라가죠. 100만 원에서 300에서 1억으로 뜁니다. 그 다음에 그 과정 중에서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지출이 일어나요. 그것은 자기 에고를 내려놓는 과정으로 연계가 됩니다. 자, 머리를 숙이고 에고를 내려놓는 과정 속에서 깨달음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무보수로 노동하는 그 노동자들 역시 자신의 에고를 내려놓고 있는 과정이란 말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정리해서 갖다가 바친다. 바치는 순간 헌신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거기 깨달은 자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 과정이 올바른 과정이었다면은 반드시 각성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에고가 내려지는 순간 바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깨달은 자들이 없다는 것이 그 궁의 현실이란 말이에요. 깨달은 자가 발생한다면은 에너지가 외부에서 주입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솟아난다는 증언을 하게 됩니다. 깨닫고 나면은 그것부터 알게 돼요. 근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증언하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갖다 바치는 사람들은 무언가를 요구할 겁니다. 그게 무조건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만한 대가를 꿈꾸는 겁니다. 근데 그 꿈이 결과적으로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동상이몽이니까. 돈을 갖다 바치는 사람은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명예와 지위를 얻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소수의 인원으로 그 권력을 독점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비판 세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법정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올바른 헌신의 관계가 성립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누군가가 대천사가 되고 유튜버가 됐어요. 그래서 홍보를 합니다. 그럼 홍보하는 그 자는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함이 목적이에요. 겉으로 보면은 미스터를 알린다고 하는 그러한 대의적인 명분이 있지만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자신의 회색빛 현실을 아름답게 채색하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 자체가 욕망인 거예요. 앞문으로 나간 에고는 뒷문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깨달음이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올바른 헌신의 관계를 회복해야 돼요. 재물을 갖다 바칠 때 어떠한 의도를 갖고 접근하면 안 돼요. 자, 무보수라도 그것은 어떤 의도가 있지 않습니까? 궁 안에서의 지위와 우월감과 또 자기의 명예와 이런 거를 욕구하는 욕망이 있는 한 절대로 깨달음은 올 수가 없어요. 왜 400만 원짜리 구원을 삽니까? 구원받기 위함이죠. 그럼 구원 받으려고 하는 욕망이 있는 거예요. 헌신의 길이 아니에요. 그것은 자기 기만의 길입니다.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곳이 바로 꽃비연의 원주 힐링 파크예요. 자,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은 주종의 관계가 아닙니다. 자기 안에 있는 에너지, 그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전부예요. 맨발 걷기를 하는 순간 전자파들이 빠져나가고 자기가 신선해집니다. 또 상쾌한 공기를 마시게 되고 자연과 접촉하게 됩니다. 거기에 체험이 일어나는 거죠. 자, 꿈속에서 맨발 걷는 거와 실제로 땅을 밟으면서 걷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꿈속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 것을 우린 믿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실제로 땅을 밟으면서 맨발 걷기 하는 것을 우린 신뢰라고 합니다. 눈을 뜨고 태양을 본 자는 태양을 믿을 필요가 없어요. 바베큐 파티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이 넘어가는 순간 그 포만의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숯불이라고 하는 특별한 재료가 있죠. 같은 고기라도 숯불에 굽는 맛, 그건 나름대로의 독특한 감각이 있습니다. 자, 그거 하나하나를 맛보는 거예요. 불이라는 것은 아래에서 위로 흐릅니다. 우리는 평소에 위에서 아래로 흘렀어요. 중력에 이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왔다는 얘기입니다. 불은 아래에서 위로 흘러요. 공중부양입니다. 우리 내면의 불꽃도 똑같습니다. 단전에서 일어난 에너지가 변형을 해서 가슴, 목, 이마, 그리고 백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는 거지요. 그 불과 함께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다림이 다이나믹 명상이에요. 거친 것들 둘이 서로 부딪힙니다.
그럼 그 힘이 상쇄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없을 때는 맨살을 많이 드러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피부도 다 호흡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한 일련의 행동과 자세와 몸가짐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결과적으로 동일한 자기의 내면의 보고를 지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댄스 파티. 춤은 발산입니다. 스트레스의 발산이고 자기의 내적인 변형에 대한 존재기에게 드리는 하나의 감사의 표시예요. 그것이 내적인 에너지의 보고와 공명하는 순간 거기 더 이상 춤추는 자는 존재하지 않아요. 오직 춤만 존재하는 그러한 순간이 옵니다. 그럼 그것은 내적인 변형에 대한 감사의 표시가 되는 거예요. 지복과 희열과 환희는 그런 식으로 발생되는 것이지 누군가가 그것을 넣어주는 방식으로 발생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 이것을 여기서 저와 함께 탐구해 나가자 이겁니다. 우리는 한순간도 그 에너지를 떠난 적이 없어요. 약간의 자각이 필요할 뿐입니다. 자, 물고기는 물과 함께 있잖아요. 약간의 자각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 물을 느끼기 위해서 물고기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헤엄쳐서 그 물을 찾아 움직인다면은 그 물고기는 절대로 그 물을 발견할 수 없어요. 조용히 있다 보면은 자기와 물이 한순간도 분리된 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명상의 전부예요. 명상이라는 것은 과거와 미래로 향하는 마음을 바로 잡고 그 마음의 파도를 잠재우는 하나의 테크닉입니다. 명상은 과학적인 기술이에요. 마음이 잠잠해지면은 우린 현재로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무 가까이 있는 것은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자기와 지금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겁니다. 그것을 일정한 간격으로 떨어뜨려서 관찰자와 관찰되는 대상을 분리시키는 그러한 테크닉이 명상, 요가 이런 것들입니다. 그럼 요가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건 강제적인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주먹을 꽉 쥔다고 해서 화가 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화가 나면은 자연히 주먹은 꽉 쥐어지게 되고 입은 꽉 다물어지게 됩니다. 그 행위라는 것은 종속적인 거예요. 그 흐름에 맡기는 것이 명상입니다. 요가는 그걸 뒤집는 거예요. 일단 내 몸의 자세를 통해서 본질을 수행하려는 거죠.
자, 화나는 표정을 짓고 입을 꽉 다뭅니다. 분노하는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내가 화가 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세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스터 허의 불로유 같은 것은 일종의 요가입니다. 계속해서 그 자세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 길보다 더 적극적인 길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의 흐름을 지켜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행동은 종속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항상 비어있는 쪽으로 내리게 돼 있어요. 개인의 발견이 우선돼야 돼요. 인류라는 거? 이건 추상적인 겁니다. 숲이 어디 있습니까? 나무들만 있는 거예요. 나무들이 모여서 숲이라는 환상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실체는 개인이에요. 개인의 혁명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꽃비연의 원주 힐링파크입니다.
자, 그러면은 변화란 무엇인가? 탄소가 석탄이 되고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여러 가지의 경로가 발생하죠. 그럼 우리는 최고를 추구해야 되겠죠. 자, 볼품없는 누에고치가 나비의 영광으로 부활하는 거 어떻습니까? 변화의 가능성이 인간에게 있어요. 단전이라고 하는 저급 에너지가 결과적으로 백회를 여는 하나의 원천이 될 수 있는 거란 말입니다. 또 악취나는 비료가 땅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꽃 향기로 변화하는 거죠. 바닷물을 우리가 직접 마실 수는 없지만은 삼투압을 통해서 걸러지게 되면은 그 샘물을 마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것이 변형이에요. 내적인 연금술, 그걸 터득하자는 얘기죠. 단전에 있는 낮은 차원의 악취나는 비료가 결과적으로 내 가슴을 깨우고 내 목을 깨우고 내 미간을 깨우고 내 정수리를 깨워서 거대한 실체로 변형이 되는 그 전체적인 과정, 그것을 탐구하는 곳이 바로
꽃비연의 원주 힐링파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스터 허와 그 헌신자들 사이의 관계, 그것이 믿음의 관계가 아닌 신뢰의 관계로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값싼 구원을 경계하시고 잘못된 헌신의 관계와 추종의 관계를 정리하셔서 올바른 길로 함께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혁명의 시대를 꽃비연과 함께 발견해 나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